근데 우리 광복이는 왜 그랬냐? 나한테 왜 그러냐? 나한테 왜 그렇게 했냐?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 정도가 좀 지나쳤어. 아, 광복이 얘가 이상해졌어. 나만 그런 줄 알고 했는데 아내가 진짜 계속 깜짝깜짝 놀라요. 누구네 강아지 이거.
하고 싶어도 못하는 강아지들 얼마나 많은데.
아,
이미용은 조금 솔직히 말해서 좀 극과 극이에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고요. 진짜 이상하다는 사람 진짜 이상하다는 사람도 많아요.
그게 전에요.
네, 맞아요. 그 중에 속하는, 소수에 속하는. 엄청 예쁘죠?
전이 나요? 지금이 나요?
저는 이게 훨씬 나아요.
솔직하게 전이 나요? 이게 나요? 아, 솔직하게 얘기해줘. 지금이 나요? 이게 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이 낫다. 아니면 지금 커튼이 낫다.
어, 맞아. 꼭 키워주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박성광의 스타몽. 이번 시간은요, 스타몽 유치원 체험의 아주 백미입니다. 자, 미용과 스파 시간이 왔습니다. 자, 천사랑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한번 방송 나가고 나서 지금 인기 폭발입니다.
네.
주변에서 너무 지금 잘 봤다고 반응이 어떻습니까?
내친 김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제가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 그거 해주실 거죠, 이거? 옆에 그 꾹꾹꾹꾹. 알림. 좋아요. 좋아요.
난리다 난리야. 알림, 좋아요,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순서가 있는데.
저 못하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따라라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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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이걸로. 저 못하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따라라랑.
어, 어, 어.
자, 어쨌든 우리 주인공이 왔으니까 주인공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
광복이가 왔어요.
어, 안녕. 네가 광복이구나. 저 솔직히 이거, 이건 안 돼.
광복이. 네.
죄송해요.
예. <laughs> 이거요?
<laughs> 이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거요?
그 편지, 편지, 편지. 저 원래 솔직히 성광씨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었는데, 광복이 때문에 제가 성광씨를 정말로 내가 다시 한번 보게 됐어요.
어. 네. 아, 그래요. 광복이 때문에 제가 또 인기가 또 좀 올라갔죠.
어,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광복이한테 정말 고맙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엄청 잘하고 있죠. 광복이가 또 광고도 한 세 개 찍었거든요. 아주 효자예요, 효자.
이야.
광복이 지금 오늘 무용한다고 지금 씻기지도 않고 최대한 미루고 미루고 지금 깨지지 않고 털이 길어야 예쁘게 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제가 대변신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랬죠. 일부러.
그럼요. 보통 요, 이 부분이 눈물이 착색이 되면 이게 갈색으로 변해요.
예, 빨갛게 되구나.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깨끗이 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말려주시는 게 최고 중요합니다.
매일, 매일. 아, 말려야 되는구나.
네, 말리셔야 돼요. 이게 축축하면 세균 번식 때문에 여기 갈색으로 갈색, 그 갈색으로 변해요.
아, 그러네.
그리고 발톱도 이 주에 한 번씩 꼭 잘라주시고.
아하, 그렇구나. 가을이 겨울이는 됐고, 우리 광복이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가을이 겨울이까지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왜냐면
아니요, 제가 안 해도 우리 그 또 훌륭한 선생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럼 가을이 겨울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어, 그럼요, 그럼요. 당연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해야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은 광복이 이제 기본 미용 간단히 하고 목욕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그 여러분들도 미용실 가셔서 강아지 목줄한다고 되게 불쌍하게 여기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예, 안전을 위한 거니까요.
강아지, 그렇죠. 강아지 혹시나 뛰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방지 때문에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살짝 관절 부분만 살짝 꺾어서 집에서도 다 밀 수 있으세요. 간단하게. 인터넷에서 정말 그 가격 싼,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다 구매하셔가지고 발바닥 털은 집에서 밀어주는 걸로.
오.
그 다음 또 어디에 했었어요, 저번에?
아, 똥구멍.
그렇죠, 엉덩이, 그죠? 엉덩이 다시 내려놓고. 그래서 엉덩이 들어서 똥꼬 부분, 여기 주름 있는 부분이 절대 클리퍼가 지나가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비껴가듯이 아래 위로 엉덩이를 밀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파우더를 귀에 넣고 털어넣으세요. 안에 넣고 손으로,
이것도.
손으로만. 광복이는 귀가 그렇게 더럽지 않아요. 그래서 겉에만 제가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씹힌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
오, 방금 약간 진짜 붙었어요.
깨끗하죠? 그럼 광복이 귀가 엄청 깨끗한 거예요. 자, 보통 일반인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면봉을 많이 써요.
어.
면봉. 근데 면봉은 겉이 되게 딱딱해요.
음.
그래서 귀 속에 집어넣으면 귀가 되게 약하기 때문에 살이 벗겨질 수 있어요.
아파.
그래서 이 차 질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면봉을 꼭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면봉을 끝을 손, 손으로 쭉쭉쭉 찢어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한 다음에 ear cleaner를 넣어서 닦아내시면 되고요.
건강해야 돼.
귀청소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발톱 깎기 남았어요. 발톱. 자, 발톱을 자를 때 털이 발톱이 다 보이게끔 해주시고 발톱 발가락을 하나하나씩 잡는 거예요. 저처럼 잡고 빨간색이 보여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간색 혈관이 그 앞에까지만 잘라주시는 거예요.
예. 이게 신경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렇죠. 여기를 잘라버리면 이제 피가 나는 거죠. 조금 더 잘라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르면 이제 예쁘게 잘랐지만, 자, 소리 씨가 예쁜 다리가 이 광복이로 인해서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이런 거 쓰셔도 되고, 이거 없다 그럼 우리 여자분들 손톱 갈이 있잖아요. 그 부분으로 갈아주셔도 돼요. 부드럽게.
음.
이렇게 그럼 만져보세요 한번. 되게 부드럽죠?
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발톱에서 피가 났다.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피운 거야죠.
피가 난다 그러면 면봉을 꼭 누르세요. 일 분 이상.
어, 음, 어,
계속 지혈을 해줘야 돼요. 이거 지혈 안 해주면 계속 피가 나거든요. 계속 꼭 지혈 해주시고, 너무 과도하게 난다 그럼 병원 가셔야 돼요.
아,
발톱을 자르기 힘드시면 이런 걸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갈아주셔야 돼요. 계속.
음. 계속 뭘 사라고 하네요. 이거 뭐 지분 있어요? 뭘, 뭘 사라고 하네 계속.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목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복아 이제 목욕해야지.
자, 광복이 목욕하자.
목욕하자.
아, 아.
아이고 좋아. 표정 봐. 좋대.
음.
완전 좋은 치료 중에 하나예요.
어. 이것도 사야 돼요?
아 이건 다이소 가시오.
어.
천 원짜리 파는 데 있잖아요. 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아.
케찹통, 케찹통. 얼굴 싫어하는 친구들은 요렇게 물 묻혀주시면 좋아요. 자, 자.
아, 거품이네.
네, 거품을 해야지 털 자체가 되게 그 상하지 않고, 사람도 똑같아요.
아. 아.
사람도 머리에 샴푸를 바로 붓는 것보다 다른 곳에 용기 같은 데 거품을 내서 머리에 묻히면 강아지 똑같아요.
음. 아. 아, 이것도 사야 돼요?
네. <laughs>
이거 얼마예요? 어, 좋은데? 기계가 샴푸 팔면 이거 주는 게 아니라 다른 거구나, 다.
어, 그죠. 따로따로. 이 샴푸는 강아지 하얀색 털을 더 화이트 그 빛나게 하고요.
아. 음.
그리고 볼륨을 주는 샴푸입니다.
아, 사야겠네.
네. 그래서 발가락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사이사이 마사지 해주면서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광복이 나왔으니까 좀 늘 거야, 이제.
아, 그럼요. 우리 강복이 인사인데.
인사가 아니라 인싸. 잘하네, 광복이.
어, 진짜 착하네.
아, 아우, 착해라.
그래서 빨리 가면 추우니까. 아이고, 착해. 먼저. 항문안 그때 배우셨죠? 한번 짜보세요.
네네. 아, 잘 짜죠? 안 나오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지금 만져보면 볼록볼록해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그죠? 얘를 눌러야 돼요, 얘를. 제가 한번 짜볼게요. 보세요.
오.
이렇게.
와.
이렇게.
아, 내 눈! 아, 내...
어떡해.
Oh my God! 천재야, 광복이?
자, 이제 헹궈주셨으면 강복이가 좋아하는 스파로 이동.
광복아.
강복이 우리 찜질방 온 것처럼 써볼까?
시원해요? 아. 아.
야, 강원 강원 뭐야 저거?
아.
아이고, 잘하네. 한번 물을 여기 쭉 한번 짜주세요.
음.
자, 드라이 팁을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말려요. 일반인 분들이.
어, 어.
이러면은 털이 안에가 다 엉켜 있어요.
아, 그래.
그래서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말리죠.
네.
이러면은 털도 포글포글거리고 안에 털이 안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꼭 빗으로 말려주셔야 돼요. 아유, 착하게 드라이 잘하네. 드라이 해줄게. 자, 이제 미용만 남았기 때문에 성광 씨는 이제 나가주셔야 되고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제가 광복이를 예쁘게 변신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안녕.
이따가 이쁘게 변신해서 보자.
아빠 좀 이따 보자.
광복이 안녕.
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Valentine? Because I adore you, I'd give anything for you.
그 유치원생 같아요. 왜 그렇게 잘랐지? 광복. 네. 어, 여기 눈이
오, 뭐야, 가을이.
쟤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보셨어요?
어떻게 다른 강아지 같아.
광복이 오세요. 광복이 꼬리 들고.
누구야?
야, 강원도 강규 뭐야 저거? 야, 너무 예쁘다.
이게 누구세요?
광복이가 저한테 뽀뽀도 해줬어요.
야,
이에요, 우리 광복이.
야,
아, 고맙습니다.
네.
너무나 아주 그냥 쾌적하네, 우리 강아지들.
착하게.
갑자기?
싸우지 마, 그지?
광고, 광고, 광고 한번 찍고.
안녕하세요, 이솔입니다. 아니, 저희 그 가을이 겨울이랑 광복이 이번에 미용을 했는데 곰돌이 컷 사실 처음 시도하거든요. 약간 폼에는 이제 털빨이 또 있잖아요. 근데 곰돌이 컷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엄마가 앞으로 곰돌이 컷 하라고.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강아지들 미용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